오.
안녕. 갑자기 제가 나와서 놀라셨죠? 원래는 시드니와의 아침 경기 브이로그가 올라왔어야 되는데 올리지 않기로 했습니다. 즐겁자고 하는 축덕 생활인데 즐겁지 못했어요. 그래서 축구를 즐기는 방법 중에 축구를 보는 거 말고 제가 매주 금요일마다 축구를 하는데 축구하는 저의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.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. 심장이 뛰는 난 그대를 위해. 녹색의 전사들 we gonna say. 오늘 저녁 키 커봐. 나도 키 크고 싶었지. 아유. 자, 전주성에 도착했습니다. 이번 주에 전주성을 좀 많이 왔죠. 원정버스 탄다고 전주성을 많이 왔는데 다 이기지 못했어요. 여기가 전주 월드컵 경기장 풋살장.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가 뭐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저도 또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매주 이렇게 월드컵 경기장에서 축구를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비록 선수의 꿈을 이루지 못했지만 여기 풋살장에서 매주 축구를 하니 기분이 좋아요. 구석에서 좀 조용히 몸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찍어도 돼요? 네. 와! 아이고! 아이고! 아이고, 아이고. 괜찮으세요?
미안해.
Nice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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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오케이, 좋아, 좋아.
야씨!
오케이, 좋아, 좋아.
야씨!
야.
신발끈, 신발끈. 하긴 너무 가운데 계셔가지고. <laughs> 하긴 너무 가운데 계셔가지고. 아니. 오. 야이씨. 아.
이거 찍혔다.
이거 지워야 될 것 같은데.
바로! 그렇지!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 와! 아이씨. 아우, 짧아.
나도 킥하고 싶었지.
아이고, 아우. 보고, 보고! 아이고.
오.
조심. 예. 다시 바로 바로. 야, 진짜 왜 이렇게.
오.
진짜 왜?
찍었어?
왜 안 해?
왜 안 해?
왜?
대석이 형 가운데 왔어.
발목? 발목?
벗어.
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우리가 <laughs> 맞아줄 수도 없고 뭐 어떻게 해줘 우리가.
그냥 다 뒤로.
굳이 뭐.
나도 키 크고 싶었지.
오! 야우 씨. 이렇게 안 들어가냐.
이렇게 안 들어가냐. 끝났는데.
이거 VAR. 아니야? 라인이에요? 아, VAR 봐야 돼. 아우! 아!
아우, 나이스 패스. 야이씨, 무상 진짜 저걸 잡냐 씨.
아이고 씨. 아, 진짜. 야, 진짜 왜?
짜잔.
<laughs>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. 풋살하고 이제 집에 가는데 오늘 느낀 점은 선수 욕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. 해보면 안다. 무지하게 힘듭니다 이게. 몸도 내 맘 같지 않고. 선수 욕은 함부로 하지 말자. 오늘의 교훈입니다.
미안, 미안.